우리 자손은 한량 기질이 많아서 오냐 여자가 있어도 서너 명 다섯 명이 있어야 되는 형국이 들었구나. 산이 안 산이 생이별을 하니 죽음이 이별을 하니 그런 형국이 들어섰지만서도 그래도 내가 봤을 적에는 산다 안 산다 소리보다는 다시 그래도 다시 또 산다는 말이 나올 것 같아. 둘이 끝날 것 같지만서도 오뉴월을 잘 넘기면은 오뉴월은 너네가 사는 형국이고 오뉴월을 못 넘기면은 너희 부부가 상반기를 못 넘기면은 헤어진단 말이 나올 형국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궁합을 드려보겠습니다. 부부예요.
네.
남자분 거부터 드릴게요.
응. 응.
남자분 거는 음력이고 여자분 거는 여자입니다. 띠로 보면 두 분이 동갑이시래요.
음, 음. 전 봐달라고?
네.
여기 짜증이 나냐?
왜요?
어? 울기가 나고 화, 화, 화기가 나고 다 그, 다 내려놓고 싶고 있잖아.
음.
다 귀찮, 다 귀찮아. 내가 봤을 때는. 전 보려고 다 귀찮단 말이야. 오냐 우리 대주 거동을 봐라. 우리 대주는 만인간의 꽃이 되고 잎이 되고 얼굴에 여기다 가오다시 잡고 댕기는 거 좋아하고 어깨 힘주고 댕기는 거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인물 좋아하고 그러는 형국이고, 우리 자손은 한량 기질이 많아서 오냐 여자가 있어도 서너 명 다섯 명이 있어야 되는 형국이 들었구나. 에고냐 우리다 기주를 둘러보니 우리 기주는 형국이 오늘 해표를 보니까 우리 기주는 다 일부종사 못할 거고 이부종사 삼부종사 해야 되는 사주팔자를 타고 나서 오냐 웬만하면은 둘이 합의가 안 맞는 건 아니다. 둘이 합의가 안 맞는 건 아니어서 오냐 오늘은 이 어?
음.
남자 대주도 그렇고 여자 기주도 그렇고 서로 네 말하고 내 말하고 내 말하고 네 말 하는 것 같아도 그래도 서로가 의견이 안 맞는 것 같아도 잘 맞추고 살아왔건만서도 올해 오 년 들어서 작년에 들어서면서 오늘은 다 계묘년 연말이고 갑진년 해운년 정월 이월 삼월 운이 섣달정 운이 좋은 운이 아니야.
음,
왜냐면은 서로가 쌈이 나고 티각이 나야 되고 바람이 불어야 되고 강풍이 불어야 되고 서로가 탄배에서 네가 하나 똑 떨어지냐 내가 하나 똑 떨어지냐 그런 형국이, 형국이야. 돛담배를 탄 형국이라서 부부지간도 서로 다 모가지에다가 아구창에다가 입에다가 재갈을 물듯이 서로가 물, 물고 뜯고 사 귀도 뜯고 목도 뜯고 뜯어야 될 형국이건만서도 이 집 부부가 오냐 오늘은 나 너가 산이 안 산이 생이별을 하니 죽음의 이별을 하니 그런 형국이 들어섰지만서도 그래도 내가 봤을 적에는 산다 안 산다 소리보다는 다시 그래도 다시 또 산다는 말이 나올 것 같아.
어,
응?
어, 네, 네.
산다는 말이 나올 것 같구나. 그러는 형국이로 내가 보이는구나. 그런 형국이 보이는 형국이다. 어떻게 살겠니? 어떻게 살겠니? 오늘 바람을 잡고 살겠니? 구름을 잡고 살겠니? 오냐 청춘의 바람이 불고 이 집안 뭐가 상문이 바람이 들었는지 인간의 바람이 들었는지 오늘은 다 인간의 바람수가 들어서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졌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번 기회에 둘이 끝날 것 같지만서도 오뉴월을 잘 넘기면은 오뉴월은 너네가 사는 형국이고 오뉴월을 못 넘기면은 너희 부부가 상반기를 못 넘기면은 헤어진단 말이 나올 형국이야. 끝이야.
음, 와, 지금 사실 두 분이 안 좋아서 제가 드리, 드린 거거든요. 이분 말씀하시면 바로 아실 것 같은데, 배우 강경준 씨랑 장신영 씨.
응.
강경준 씨 지금 그 불륜 사건으로 이슈가 됐고, 그 이후에 아무 소식이 없어요.
응. 이 집이 죽음의 이별을 하거나 생이별을 해야 돼. 올 해운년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묘년 갑진년 넘어가면서부터 서로가 자꾸 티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자꾸 바람이 자꾸 부는 거야.
음, 네.
그래서 그 바람을 잠재워야 되는데 그 바람을 못 잠재우다 보니까, 그리고 뭐가 상문이 났는지 이 집안에 뭐가 조금 시끄러운 일이 조금 있었어.
음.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말싸움, 티각싸움 그런 싸움이 자꾸 벌어지고 풍화가 자꾸 벌어지는 형국인데, 잘하면 나는 원래 이런 경우는 보통 거의 다 이혼을 가는데 잘하면은 잘 어떻게 또 가실 것 같아.
어, 선생님 공수 아까 주신 거 보면 상반기만 넘기면 된다, 괜찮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장신영 씨가 두 번째 결혼이셔가지고, 네, 아기가 큰아기랑 같이 재혼을 하신 거거든요.
응, 응, 응. 어, 그래요? 음, 음. 모르겠는데 이분 분 할머니가 일 부 종사부터 이 부 종사, 삼 부 종사를, 그러니까 가마를, 옛, 옛말로 가마를 세 번 타야 되는 그게 있기 때문에 팔자가 좀 세지.
어, 음, 요 고비만 잘 넘기면 계속 잘 두 분이 가실 수 있어요?
아니요, 고비는 또 있을 것 같아요.
또 있어요?
어, 근데, 근데 뭐 이렇게 사회 이슈가 되는 거는 이번 기회가 조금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
음, 네. 어쨌든 이분 뭐 어찌 소식이 없기 때문에 한번 선생님께 여쭤봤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